안녕하세요. 오늘은 텍사스의 급성장 중인 우수한 학군 프리스코 ISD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학업 프로그램부터 시설 그리고 예산 방안까지 프리스코 ISD의 장점과 단점 모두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 그럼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프리스코 ISD의 장점과 단점을 요약해 드립니다. 장점 1. 우수한 학업 성과. 프리스코 ISD는 텍사스 내에서도 상위에 랭크되는 학군으로 학업, STEM, 예술, 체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국제 바칼로레아 IB 프로그램도 운영하여 학부모들이 학업 품질과 선택의 폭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2. 소그룹 학생 대 교사 비율. 프리스코 ISD는 평균 15대 1의 낮은 학생과 교사 비율을 유지하여 교사가 학생들에게 더 개별적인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전반적인 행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3. 현대적 시설과 자원. 프리스코 ISD는 최신 기술을 갖춘 교실, 현대적인 체육시설, 예술 및 과학을 위한 전문 공간 등 첨단 시설에 투자하여 학생들이 최신 자원과 학습 환경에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4. 탄탄한 지역사회 및 학부모 참여. 프리스코 지역사회는 학부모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인해 학교 문화가 긍정적으로 유지되며, 학부모들은 자원봉사와 학교 활동에 적극 참여합니다. 이는 학생 성공을 중시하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단점 1. 급성장으로 인한 과잉 포화 상태. 프리스코의 인구 증가와 인기에 따라 프리스코 ISD는 학생 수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과밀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학교가 자주 세워지지만 학급 규모와 학교 경계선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2. 예산 제한 문제. 프리스코 ISD는 성장에 비해 예산이 그만큼 따라주지 못해서요. 자원 배분과 교사 고용 프로그램 확장에 점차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세금이 증가하면서 일부 주민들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3. 높은 주택 비용. 프리스코 지역의 주택 수요가 높아지면서 해당 학군 내 주택 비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는 프리스코 ISD 지역으로 이주하고자 하는 가정의 재정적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4. 높은 학업 경쟁과 압박. 높은 학업 수준과 뛰어난 학생들의 밀집체가 되어 경쟁적인 환경으로 인해 일부 학생들은 성과에 대한 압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일부에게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만 다른 학생들에게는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프리스코 ISD는 높은 학업 성취와 최신 시설 덕분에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지만 급성장과 이에 따른 비용 증가 등 일부 어려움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답니다.
여기까지가 프리스코 ISD의 장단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프리스코 학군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것이 있으면 언제든 오빠형 4989 빨리사로 연락해주세요.